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민정이입니다. 오늘은 스테이크를 먹어볼 거예요. 우유도 여기 준비돼 있어요. 빰! 좀 더 가까이 보여줄게요. 슬라임도 있네. 우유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스테이크를 보여주겠습니다. 제가 한 입 먹어서 밥이 별로 없는데요. 이게 진짜 맛있어요. 자, 한번 먹방 시도해 보도록 하죠. 자, 먼저 밥을 퍼서. 맛있어요. 토마토 맛. 오늘은 영상을 짧게 할 거고요. 저는 이만큼 먹으면 됐습니다. 배불러. 그럼 안녕! 쿠키 영상 있어요. 얼른 보고 가.